익산 지방감리회 사회평신도 총무로 섬기고 있는 조병진 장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이달.
이달이죠. 이달에 그 주거 환경 개선인가요?
예, 예.
주거 환경 개선으로 망성면 그 주택 리모델링을 가졌는데 이게 지금 어떤 내용인지 시청하는 분들이 알기 쉽게 설명을 좀 부탁드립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우리 익산 지방에
예.
기독교 단체인 그 평신도로서 이루어진 그 봉사단체가 이제 7월 달에 결성이 됐습니다.
예. 예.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이 조직은 전국 단위로 이제 기독교 대한 감리회 사회평신도국에서 정책 세미나를 통해서 전국의 각 지방에 기독교 봉사단체를 구성을 했으면 좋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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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구성 목적은 우리가 신앙생활도 하지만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여러 가지 어려운 환경 속에 있는 어려운 그 가정들을, 이웃들을 돌아보고 좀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봉사단으로서 우리가 활동을 한번 해보자 이런 뜻에서 순수한 그 목적으로 이렇게 결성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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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이제 우리 익산 지방은 이제 호남 특별연희회 8개 지방이 있는데요.
예. 예. 예.
예, 호남 특별연희가 올해 처음으로 이제 특별연희가 됐습니다.
아,
예, 그래서 이제 우리 호남 지방은 호남 특별히 전라남북도는 선교 지역으로 예, 굉장히 그 기도와 그런 그 선교로서 열정을 가지고 선교사님들이 또 이렇게 봉사 헌신을 하신 지역이기 때문에 우리 그 평신도들이 그 이제 우리 지방을 좀 이렇게 그 부흥하고 또 교회가 부흥을 해야 되는데 코로나로 인해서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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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리고 또 이제 성도들이 모이지 않고요.
예.
그래서 이제 그 봉사를 또 이렇게 그 어려운 가운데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저희들은 이제 반대로 이 어려운 시기에 더 어려울 것 아닌가.
예. 예.
교회도 어렵지만은 그 어려운 가정들이 있을 것이다.
예. 예. 예.
그런 가정들 한번 찾아보자.
예.
예, 그런 가운데서 이제 익산 지방이 전국에 최초로 설립이 됐고요.
예. 아, 예.
40여 명 설립이 됐고, 자, 그 조직이 결성이 된 뒤에 저희들이 이제 협의를 했습니다.
예. 예.
예, 협의를 해서 어떻게 도울 것인가.
예. 예.
예, 그러던 차에 우리 이제 목사님께서 이제 월드비전하고 이렇게 그 MOU가 이렇게 됐었어요.
예. 아,
그래서 월드비전을 통해서 소개를 받았습니다.
아, 예.
예, 그래서 이제 사실은 그 작년에 그 이 초등학교 교감 선생님이 집이 너무 이렇게 어렵고 막 쓰러져 갈 정도로 힘드니까 월드비전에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예. 교감 선생님이?
예, 예, 예.
아, 예.
근데 그게 이제 그 우리 동영상에 권사님이 이제 이렇게 찍어놓은 것도 있는데, 예, 그 한 50년 전에 이 주택을 져가지고 이제 한 3, 4년 전에 이제 그 국제 결혼을 했어요.
아, 그래요? 아, 예. 아, 예.
예, 그런데 어려운 그런 이제 그 며느리가 이제 또 이렇게 뭐 어려운 과정을 통해서 이렇게 안 계시고, 아드님이 이제 이렇게 목수 생활 하시면서 전국 이렇게 다니시고, 이제 손자 손주들이 한 3명을 키웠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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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집안이 뭐 이렇게 뭐 여러 가지 그런 참 그 아이들이 살기로는 위생적으로나 환경이 너무 안 좋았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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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 단체장 그 협의를 통해서 이 가정을 우리가 도와줬으면 좋겠다.
예. 예.
근데 저희들이 이제 뭐 그 올해 처음 그 조직을 했기 때문에 뭐 코로나로 인해서 이제 사실상 모이지도 못했고, 이제 단톡방을 통해서 단체장을 통해서 임원들을 통해서 구성을 해가지고 일일이 이제 그렇게 전화도 하고 이렇게 해서 이제 기금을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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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한 1,000만 원 정도 사실은 이제 거기에 이제 이번에 사업에 투자를 했습니다.
예. 예. 예.
뭐 사실 돈이 엄청 많이 들어가겠지만은,
예.
저희 교회 영생교회 예슬리 봉사단이 있어요.
아, 웨슬리 봉사단.
예, 예슬리 봉사단. 예, 예, 예.
예.
제가 이제 사회봉사부장도 하고 있는데, 예슬리 봉사단을 작년에 이제 결성을 해서 마침 그 예슬리 봉사단, 우리 봉사단원도 있고, 그래서 이제 우리 영생교회에서 지원을 하고, 또 사회평신도부에서 지원을 하고, 또 이제 나머지 우리 회원님들, 목사님들 이렇게 전체 30개 우리 지방 교회 목사님들도 이렇게 감리사님 통해서 협조해 주시고, 특별히 이제 재능 기부, 예, 재능 어느 그 업체에다 맡기는 게 아니고, 예, 예, 우리 예슬리 봉사단에 뭐 타일로 건축하시는 분들, 뭐 전기하시는 분들, 또 이제 이렇게 리모델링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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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재능 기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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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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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런 분들을 통해서 사실은 이제 그 무료 봉사한 거죠.
예. 예.
예, 이제 그래서 이제 자재만 갖다가 이렇게 이제 아주 그 깨끗하고 청결하고 예쁘게 이렇게 리모델링 해드렸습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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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 8일간 저희들이 했는데요.
아, 예.
예, 뭐 3, 40명이 참가를 해서 예, 이제 그 아주 적극적으로 예, 이렇게 봉사를 했습니다.
예. 예.
특별히 그 지방의 목사님들도 한 5분 정도 오셔가지고 예, 같이 해주셨거든요.
아, 그래요. 목사님들도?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기도하는 것은 우리 코로나로 인해서 어려운 시기에 우리가 믿음의 그 사람으로서 우리가 지역사회를 볼 때 뭔가 그 어려운 그런 그 환경에 있는 분들을 우리가 품어야 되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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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뜻에서 예수님도 이웃을 사랑하라 이런 말씀 하시지 않습니까?
예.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지만 이웃을 더 사랑할 수 있는 그러한 그 우리 마음을 가지고 이번 일에 임하게 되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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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번에 이제 저희가 지난주 토요일 날까지 봉사를 마무리하고 이제 침구류도 전달 이렇게 했고, 예, 이불도 싹 이렇게 해서 가재도구 및 뭐 이런 것들도 전부 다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예. 예. 아, 침구류도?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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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교체를 해드렸군요.
예, 예. 그래서 월드비전에서 가구도 이렇게 준비를 해주셨고, 저희 예, 예, 예.
아, 예. 아, 월드비전에서 가구, 예, 가구, 예, 책상, 예, 예, 침구류,
안에 그 책상 뭐 이렇게 가구 이렇게 해주셨고, 저희들은 이제 침구, 예, 침구도 한 100만 원 돈 들여서 전부 바꿔드렸습니다.
예, 아,
예, 그래서 너무 이 권사님이 이제 허리도 좀 안 좋으신데, 예, 너무 감사하다고 이렇게 눈물을 흘리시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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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좀 굉장히 이렇게 보람을 가졌고, 특별히 이제 오늘 회장님이 이렇게 나와서 인터뷰를 하셔야 되는데, 예, 회장님이 이제 뭐 이렇게 나서는 거, 뭐 이렇게 외부에 알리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하세요.
예, 그러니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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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이번 행사를 주관한 단체가 홀리라이온스클럽 봉사단.
총무님도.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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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이 홀리라이온스클럽 봉사단이 지금 기감 측 전북 익산 지방에 속해 있는 평신도들인가요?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아, 그런데 이번에 한 5분의 목사님들도 같이
평신도입니다. 예. 협조해 주신 거죠.
재능 기부를 하셨네요.
예, 예, 예.
그리고 지금 뭐 총 한 1,500여만 원 정도 이번에 그 리모델링 하면서 지출이 된 것 같은데 작은 돈은 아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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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작은 돈은 아닌데 우리 지역에 속해 있는 망성면에 속해 있는 이 어려운 가정을 이렇게 또 기쁨을 전해주는, 또 추석 얼마 남지 않았는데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 장로님이 지금 맡고 있는 직책이 기감 익산지방, 전북 익산지방
사회평신도부 총무입니다.
사회평신도부 총무를 맡으셔서 어떻게 보면 이 일을 주관을 하셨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장로님도 보람이라고 할까?
예.
또 그 멘트 한마디 좀 부탁합니다.
예.
예, 장로님.
예, 저희가 이제 홀리 라이온스 클럽은 이제 제가 주도적으로, 예, 이렇게 이제 우리 단체장님들, 예, 이제 장로, 예, 우리 그 익산지방 장로회가 있고 또 이제 남성교 연합회가 있고 또 여성교 연합회가 있고 청장년 연합회, 교회학교 연합회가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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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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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그 단체장님과 이제 협조를 받아가지고 이번에 큰 힘이 되었습니다.
예. 아, 예. 아, 그러셨구나.
그리고 저희들이 이제 임원을 세웠기 때문에 회장님, 총무님, 이제 재무님을 세워서 이제 어떤 홀리 라이온스의 어떤 정체성과 또 어떤 그 활동이나 이런 계획들을 수립하기 위해서 임원 구성을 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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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번에는 이 어떻든 간에 익산 지방 홀리 라이온스 클럽 봉사단이 주관으로 이번에 행사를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좀 특이하거든요, 지금.
예, 예, 예.
보통 라이온스 클럽은 여럿이 모여가지고 구성이 되는데, 회원들이.
예, 예, 예.
지금 익산지방, 그 회원들이, 모여가지고 만들어진 것이 홀리 라이온스.
예, 예. 예. 그 부분은 제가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죠? 예, 예, 그 부분이요.
예, 좀 생소하실 텐데요.
예, 예,
우리 그 기독교 대한감리회 본부에 이제 거기에 그 교육국도 있고 뭐 선교국도 있고 또 이제 사회평신도국이 있습니다.
예, 예. 그렇죠. 예. 아, 사회평신도구?
사회평신도국에는 평신도 장로님이 이제 그 총무, 국총무님을 하시는데요.
예. 아, 그래요? 예, 예, 예,
예, 그 우리 장로님께서 이제 저희 그 정책 세미나를 올해 두 번 했어요.
예. 아, 그랬구나.
1박 2일 이제 단체장, 전국 단체장님들 모시고 했는데 그 세미나의 중요한 핵심적인 게 홀리 라이온스 클럽을 이제 창단하는 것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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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설립하는 것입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이제 전체 그 의견을 이제 그 묻고 이런 조직을 해서 우리가 봉사를 하자 이런 뜻에서 이제 지방 단위로 조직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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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랬구나.
예, 그래서 우리 그 총무님께서는 이제 라이온스 클럽 회장도 하셨고, 예, 또 라이온스에서 이제 지원도 받고 또 어떤 매뉴얼도 이제 라이온스에서 협약을 해가지고 지금 이제 준비해가지고 계속 이제 예, 그 어떤 매뉴얼을 만들고 있습니다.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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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래요?
예, 그런데 이제 저희 익산지방은 이제 제가 워크샵에 두 번을 갔다 와가지고 빨리 해서 봉사를 하는 그런 열정을 가지고 봉사를 해서 이제 전국 평신도 수련회 그 군임조에서도 호남 지방이 대상을 받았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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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래요?
상금을 30만 원 돈을 받았는데 그거를 식사비로 안 쓰고 그 아껴놨다가 이번에 했고요.
아, 30만 원? 예, 예. 아, 이번에.
그래서 이거는 이제 우리 익산지방에서 조직을 했지만 우리 기독교 대한 감리의 이제 어떤 그 명분이 그 사회평신도국 산하에 있는 봉사단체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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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장로님이 섬기는 교회가 익산 영생교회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목사님 자랑하고 교회 자랑 좀 해주세요.
예. 저희 우리 호남 특별연회에 올해 연휴가 됐는데 초대 감독님으로 우리 이제 박용호 감독님께서 예, 우리 이제 담임 목사님으로 계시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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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호남 특별연회에 275개 교회가 있습니다.
예. 예. 아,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275개 교회를 위해서 우리 감독님께서 이제 아주 열정을 가지시고 교회 부흥을 예, 이렇게 기도하시면서 지금 세워나가고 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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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특별히 이제 올해는 이제 우리 영생교회가 분립개척을 했습니다.
예. 아, 그래요?
예, 그래서 모현 영생교회로 예, 이제 분립개척을 해서 모현 영생교회.
예. 고현? 모현 지역에?
예.
아, 모현 영생교회?
그래서 우리 영생교회 창립 50주년 기념으로 이제 우리 부담임 목사이신 박상윤 목사님께서 이제 담임 목사로 이렇게 가시게 됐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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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재금 내려드렸구나.
예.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지금 우리 호남 지방에 우리 그 감독님께서 예, 올해 4개 교회를 개척을 하시겠다.
예, 예. 아, 올해?
예.
예.
내년에 한 4개를 하시겠다. 감독 임기가 2년입니다. 예, 그래서 임기 동안에는 이제 우리 교회를 개척을 하시는 걸로 이렇게 저희들이 이제 기도를 열심히 돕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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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특별히 지금 나주의 혁신도시에 교회가 없고요.
예, 예. 아,
또 장흥군에 교회가 없습니다.
장흥.
예, 장흥군에.
예, 예,
그래서 우리 모현 영생교회, 또 나주 혁신도시의 교회, 또 이제 장흥에 또 교회고 해남에 교회가 또 세워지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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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해남에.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올해는 한 4군데 정도 교회가 이렇게 개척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이제 우리 감독님은
예,
워낙 또 이렇게 열정을 가지시고, 예, 기도, 새벽 기도에 아주 그냥 예, 최선을 다하신 목사님이시고, 예, 또 우리 그 호남 지방에서 특별히 이렇게 초대 감독으로 이렇게 되신 것은 우리 교회의 자랑이고 또 우리 예, 익산 지방의 큰 영광입니다.
예, 예. 아, 그러세요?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모든 것이 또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요.
예,
예, 그래서 우리 교회가 이제 275개 교회에서 우리 영생교회가 그래도 장작교회로 이렇게 큰 성장과 부흥을 해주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많은 주님의 일을 하시라는 그런 명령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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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우리 감독님께서 열심히 지금 뭐 전국을 다니시면서 이렇게 지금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예.
지금 익산 영생교회 역사가 얼마 정도 됐죠?
지금 내년에 이제 6월 25일이 창립 50주년으로 이제 예, 기념교회로.
50주년. 그러면 지금 익산에서 제일 오래됐나요?
그렇죠.
아,
익산에 이제 오래된 건 아니고요.
예.
예, 저희가 이제 예, 감리교회로서 예, 호남 지방에서는 이제 제일 예, 규모가 이제 크다고 봐야죠.
아, 규모적으로나, 예, 규모적으로나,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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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남 지역에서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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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리교 중에서 예.
장로님은 언제부터 신앙생활을 하셨어요?
저는 이제 그 군대 생활 제대하고요.
예.
우리 이제 아내를 이제 만나서 예, 이제 신앙생활 하게 됐습니다.
예. 아, 그래요? 그 영생교회는 언제부터? 예.
글쎄요, 한 제대를 제가 80년도 했으니까 한 40년 정도 되네요.
예. 80년?
근데 한 30년 이상 신앙생활 한 것 같습니다.
오래됐네. 예, 오래되셨네요.
예.
예.
<laughs> 예.
사회평신도부, 이렇게 또 활동도 하고 계시는데, 달란트가 이렇게 또 엮어내는 거, 이게 아마 또 하나님 주신 재능이 아닌가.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앞으로 이 홀리 라이온스 클럽에 나아갈 길, 방향성, 그리고 계획. 예.
예. 저희 이제 홀리 라이온스 클럽은 이제 그 홀리라는 말이 우리 이제 요한 웨슬레 기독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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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리 목사님이신 감리교를 창설하신 우리 그 웨슬리 목사님이 이제 원래 홀리 클럽이라 해서 영국에서 이렇게 그 영국 사이가 혼탁하고 어려울 때 이렇게 그 몇 분이 모이셔가지고 사회 봉사활동을 하셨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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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이제 봉사활동을 통해서 교회가 세워졌고요.
예.
예, 그런 이제 그 어떤 취지를 가지고 저희도 이제 하나님을 사랑하지만 예, 우리가 이웃을 사랑하는데 그동안에 너무나 그 우리가 열심을 내지 않았나 이런 그런 뜻에서 예, 제가 바라는 것은 익산 비록 지방이 예, 그 어떻게 보면은 어려운 가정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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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심지어 뭐 농촌에 보면은 이제 어려운 분들도 이제 독거노인이랄지 뭐 보일러도 고장 나가지고 이제 보일러 같은 것도 뭐 자그마한 일도 있고 큰 일도 있겠지만은 저희들이 이제 그 우리 회원님들이 한 40여 명 되기 때문에 예, 이거는 이제 후원으로 또 회원으로서 어떤 그 자부담으로 어떤 순수한 목적을 가지고 봉사를 하려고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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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비록 예, 시작은 미약했지만은 예, 우리가 이제 그런 이번에 또 좋은 사역을 통해서 예, 보람을 느끼고 예, 어떤 그 열정과 그런 비전을 가지고 익산 지방을 좀 기독교 이미지, 예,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 이미지를 새롭게 만들어 나가고 예, 그동안 코로나로 인해서 위축됐던 그런 교회나 이런 그 어려운 이웃들에게 좋은 그런 예, 선물을 해주려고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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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아, 예. 예. 오늘 바쁘신데 시간 내서 고맙습니다, 장로님.
예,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네.